잘 있었어, 얘들아? 날이 벌써 더워져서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먹고 있습니다. 잘 있었어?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. 이 개껌이 생각보다 딱딱한 건데 우리 애들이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게 말랑말랑하지가 않는데 엄청 잘 씹어 먹어요. <clears throat> 밀크가 뺏어 먹었네요, 초코 거를. 응? 밀크가 초코 거를 <clears throat> 가져가 버렸네. 초코 앉아. 이거 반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지, 넌 이거 다 먹어야지. 그래. 밀크가 한 개 반 먹는데 초코는 반 개밖에 못 먹었으니까. 초코야, 너 그거 또 뺏긴다. 뺏긴다, 밀크한테. 밀크가 초코 거 뺏어 먹기 때문에 바우와우 가지고 유인을 해야겠어요. 이걸로. 앉아. 기다려.